선배님들 정도 되나 봐요.
아, 고향 사람이다.
띠동갑 아니에요?
띠동갑?
띠동갑이다.
잠깐만, 이렇게 얘기하시면 굉장히 섭섭해할 수 있어요.
네. 네.
저분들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네. 그러면 설마 동갑인가요?
그래요?
설마.
자, 정답 공개합니다. 자, 네 분은 바로 57살
말도 안 돼. 어머, 어머.
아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지금 말도 안 되게 진짜 젊어 보이시는데.
아들 같아 보여요.
네, 이렇게 어려 보인다, 젊어 보인다 말 진짜 많이 들으셨죠.
중요한 건요, 이게 둘이 있을 때 제가 형이라 하잖아요?
예.
그럼 주변에서 이상하게 쳐다봐요.
약간 페리나 같아요.
그죠? 내가 형 같죠?
아니, 근데 피부의 그 투명도부터가 달라요.
와, 저렇게.
네. 어머.
앞으로 뭐 친구처럼 지내지 뭐요.
와.
아, 이제 앞으로 친구로?
어, 그래, 그래.
한참
남정아, 괜찮아?
좀 생각해보자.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박남정 씨가 사실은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는 시버지로 통한다.
시버지.
시버지.
시은이 아버지, 시은이 아버지.
안녕하세요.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합시다.
자, 누구죠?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네, 인사하세요. 나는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이름은?
이름이 뭐예요?
시은. 박시은.
대구 얘기하자.
네.
다시 한번.
근데 어쩌면 아빠하고 저도 똑같이.
시원.
어때요? 좀 닮은 것 같아요?
아, 국화빵이에요. 박남정 씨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어요.
맞아요.
스테이씨 시은입니다.
딸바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수식어가 굉장히 컸다면 이제 스테이씨 시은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이제 아빠가 오히려 더 시은이 아버지, 뭐 시버지 이렇게 되고 계시는데 저의 노래나 안무 이런 걸로 챌린지를 하신다든지.
이거 봤어요.
세상에.
더 잘 추시는 것 같아요.
몸이 진짜 가벼우세요.
맞아요.
누가 아빠라고 믿겠냐고.
야. 엄청납니다.
옛날 그런 스타일의 댄스가 아니라 진짜 요즘 현역들보다도 더 몸이 가벼우셔가지고 엄청 진짜 멋있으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춤선이 가벼워요.
네.